안녕하세요, 고다이반입니다. 지금부터 토탈워 로마2 Emperor Edition Let's Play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아테나이, 아테네 국가와 아테네 도시가 다를 거라는 생각 한 번도 가져본 적이 없는데 아테나이라고 읽는 게 맞나 보네요. 아니면 고대에 그렇게 불렸었거나. 어쨌거나 아테나이를 제가 탈환을 했었고 이제는 턴을 끝내기 직전이었던 것 같은데
Ready for orders.
확인을 하고 싶은 게, 제가 원한다면은 지금 뒤따르고 있던 두 명의 장군 보고 바로 스파르타로 진격하게 만들 수 있어요.
At your command.
근데 주 장군 셉티우스였죠? 바부디우스 비블루스는 더 이상 움직일 수 없는 상황이고 다른 애들 다 이제 좀 치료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테니까 가만히 놔두기로 하고, 공공질서 플러스, 너도 플러스.
Ready for battle.
아테네의 주력 부대가 아페수스에 뭉쳐있긴 한데 뭉쳐있으니까 저는 사실 얘네 신경 안 써도 되는 상황이고,
Your orders?
전투가 벌어지는 범위를 생각해본다면 내가 스파르타 해안가에 그냥 정박해 있는 것만으로도 전투에 참여할 수 있지 않나? 해군 같은 경우에는 뭐 겨울이니 여름이니 계절에 따라서 피해를 입거나 하는 게 없겠죠?
Moving out.
예.
Hard on the oars, you men!
그리고 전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세이비, 아테니스, 이젠 확신이 없어졌어요. 아테네라고 그냥 항상 읽었던 게. 그다음 게타이, 다 봉쇄가 돼 있는 게 보이는데 게타이? 얘네는 누구지? 누구길래 내가 봉쇄를 하고 있는 거야? 세이비의 뭔가 좋은 관계를 맺고 있는 애들이라서 자동으로 저에게 전쟁을 걸었나 보네요.
All hands to the oars!
일단 스파르타의 부대가 빨간색으로 지금 표시가 돼 있으니까 지금 상륙을 할 수 있다인가? No, 상륙은 아닌 것 같은데 도와줄 수 있다 이 얘기인 것 같으니까 정박을 이렇게 해두고요.
이제 돈도 다 썼으니까 제가 신경 안 쓴 거 없어 보이니 아테나이를 불태워버리면서 열려있는 땅이 여러 개 생겼는데 이걸 못 채우는 것 때문에 다음 턴 내 슬럼가가 생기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것 정도만 생각하면서 가면 되겠네요. 제가 지금 또 칙령을 더 많이 세우려면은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는가도 보고 싶은데 지금 칙령 여기 있죠? 얼마나 더 올라가야 되지? 지배권 등급 4. 당신의 세력이 성장할수록 불만이 통제됩니다. 일단 가면 갈수록 정당 영향력이 높아지고 있고, 일단 확장주의가 들어가면서 다른 세력과의 관계가 마이너스, 다른 문화로 인한 공공 페널티가 증가, 정치활동 비용의 증가, 사건의 발생도 증가, 비용의 증가. 안 좋네요. <laughs> 많이 안 좋네요. 정당 영향력이라는 거는 뭐 자연스럽게 제가 높여나갈 수 있는 거고, 지금 두 단계만 더 높일 수가 있는데, 근데 5%씩 연구 속도가 올라가고 공공질서도 높아지고 모든 지상부대의 사기가, 근데 지상부대라고 가리킬 필요, 해상과 대치해서 지상이라 하는 거지. 크게 해석을 한다면은 해군 또한 사실 지상부대인데 공군의 존재를 인지하고 있다면, 근데 인지를 할 세상이 아니니까 한 70% 정도만 하면은 최대치를 찍을라나? 벌써 50%밖에 안 찍었는데 두 개밖에 안 남았으면. 근데 유니우스 가문의 장군이 한 명밖에 이제 생기지 않은 상황이라 아직까지도 혼인, 입양 이런 걸 했을 때 저희 세력으로 들어오는 것 같은 것 같지만은 실제로 어떻게 되는지는 확인을 못했던 걸로, 입양을 했을 때 안 들어왔던 건 확실히 기억하는데, 네, 그것도 다 이제 워낙 오래전이라 그 확실한 기억을 믿을 수 없겠고, 나중에 또 역시 이 전쟁만 끝나면 다시 또 정치적인 그리고 경제적 국가 건설, 국가 건설의 경제적인 영역 신경 쓰고 싶네요.
언제 끝날지 모르지만 그래도 이제 슬슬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일단 스파르타의 군인들 어떻게 하기는 어려울 거고, 아테네 군인들 아무것도 안 하네. AI가 맛이 간 건지 이길 수 없을 테니까 그냥 최후의 방어를 위해서 저런데 그냥 대기하고 있는 건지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보여주고 있네요. 어? 공동의 적을 가지고 있으니 동맹까지 이제는 가지게 된 것 같고, 가라 마타니, 오우 렉나는 여기서 신경 쓸만한 건 이런 거. 라틴 문화, 아니, 로마, 라틴 문화가 맞지. 로마 문화가 라틴이죠. 헬레니즘과 대치되게. 라틴 문화 증가가 송수로의 다음 단계 업그레이드에서 가능했으니까 아테나이 정도라면은 이런 거 있어도 나쁘지 않겠고, 그게 비싸진 않았지. 예, 1200. 그 다음에 공공 포럼 하나쯤 있어주고, 군 작업장이 가능하네. 예, 수도에서만 건설이 가능한 건물 같아요. 그쵸. 전환 해산을 통해 가지고 여기 지역에 건설할 수 있는 모든 건물의 잠재력을 확인할 수 있지. 굳이 부수지 않더라도. 부수지 않고서 이미 여기에 찍을 수 있는 모든 종류의 건물들은 만들어 놓았으니까 군사적인 부분을 제외하곤. 아, 그런가? 생각해보면은 작업장이 가장 새로운 종류의 건물의 1단계이니까 전환하는 걸로는 확인을 못하겠구나. 근데 여기 지금 작업장에 대해서 알아보고 싶긴 한데 <laughs> 여기다 건설하는 건 맞지 않겠죠. 예, 여기다 건설하는 건 돈 낭비이고 지금 상황에선 더욱더 그냥 성지 라틴 문화 먼저 전파하는 거 집중해야죠. 그 다음 너 1단계로 바꾼 게 여기가 아니라서 문제가 되었던 것 같고, 돈이 조금 있다는데 저희 유일한 장군 군사 호민관으로 진급을 시키자. 아, 재무관으로.
아, 유니우스 가문의 새로운 후보가 있네요. 새로운 이제 장군이 도입이 되기 때문에 이제는 지지자가 원로원이 사라지네요. 6명. 아니면 최소한 그렇게 해석을 해야 될 텐데
Ready for battle. Commander.
몇 턴을 더 기다려야 되나? 3턴. 지금이 여름이었죠? 가을, 겨울, 봄, 여름. 여름에 딱 전쟁, 스파르타. 오케이, 딱 되겠네요. 내년 여름에 진격을 시작하면 되겠고, 아, 끝내 아테네 군을 얘네를 추격하겠다고 했던 것 같은데 그 군사들 업그레이드 한다고 깜빡했네요.
It is an honor to serve Rome.
다시 돌아가야 되겠습니다. 저런.
Steady as we go. Your next command? Drop anchor.
오케이. 요 색깔 바깥으로 나가는 순간 안 좋은 상황이 만들어졌네요.
Put your backs into it, you men.
명심을 하고 쓸데없이 피해를 보는 거니까 지금은 이제 회복하던 것만 남았으니까 빠르게 턴을 넘기죠. 어? 장군 한 명 사라졌다. 아, 맞다. 이쪽에 이거 있었지. 군단병으로 이제 해석해야 될 텐데 Legionnaires가 이제 unlock이 되었기 때문에 그거를 실험한다고 그렇게 강해 보이진 않았지만은 얼추한 상대방과 많아봤자 한 4대 6으로 불리한 전투에서 이 녀석들이 활약하는 모습을 확인하고 싶은데 매복 중인 군대가 발견되었다라고.
Ready for battle. At your command.
일단 등급상, 와우, 도시 안에 있었더만 이 녀석 회복한 거 봐라. 습격 교란. 노예 불만 마이너스 10. 근데 글자로 해석돼 있거나 쓰여진 말들보다 항상 그 색깔로 이게 좋은지 나쁜지를 평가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노예 불만이 마이너스 10이 된다는 건 불만이 사라진다는 거니까 사실 좋은 일이겠죠? 실제로 빨간색인 게 좀 이해가 안 될 정도 그렇게 해석하는 게 더 맞는 것 같은데, 근데 빨간색인 걸 보면은 노예 불만이 10이 늘어난다라는 식으로 이 마이너스 10을 봐야 되겠죠? 근데 또 단결된 노예 계급이라는 거, 단결시켰으면은 불만은 사라지는 게 더 말이 모르겠습니다. 그냥 넘어가고 선택 안 해주면 되죠.
예, 이것도 막 마이너스 5%라고 나와 있는데 초록색으로 막 나와 있으니, 예, 그냥 찍어주고,
Commander, we hunger for battle.
일단 그 습격 매복 중인 거
Ready for orders.
뭔가 여기 지나갔기 때문에 들켰다는 거죠. 아마 암살자 같은 애가 지나가기라도 한 것 같은데, 매복 성공 확률 60%. 여기 이렇게 지역마다 명백하게 퍼센트가 다른 게 튀어나오네. 근데 제가 있던 위치도 60, no, 이럴 수가.
March.
퍼센트가 안 좋은 지점이 있었기 때문이군요.
Laying an ambush.
다시 한 번 더 60%라면은 예, 성공할 수 있겠죠.
Commander.
그 다음에 강을 건널 수 있는 것처럼 표시되어 있더만 여기 와서 이제 못 건넌다고 하네. 시야가 가려져 있었기 때문이라고 봐야 될 텐데 지금 이쪽으로 그냥 숲을 지나서 통과할 수 없나? 이럴 때는 카메라 시점을 특별히 여기 이동을 불가능하게 하는 그 만들고 있거나 아니면 이미 만들어진 것 같은데 모드 중 하나가 이동 가능한 지형과 이동 불가능한 지형의 색깔을 그냥 명백하게 뭐 빨간색, 파란색 이든 간에 이런 식으로 지도 전체를 쫙 덮어버려 가지고, 아니면 최소한 이동을 내려야 하는 이 순간에 이렇게 지금 뜨고 있는 것처럼 표시를 해줘 가지고 좀 더 확실하게 실수하지 않도록, 예, 군대를 선택하지 않은 상황에서도 다 보이도록 한다가 맞을 거예요.
Destination reached. At your command. Ready for battle.
그런 게 있는 걸 봤는데, 이렇게 하고 있을 때 이 노란색 범위를 잘 보는 걸로도 충분히 해결된다고 볼 수도 있겠죠.
Ready for orders. Ready for orders.
그리고 한 명씩 다 죽었네. 다행히 큰 피해는 없었고 바로 다시 정상, 오히려 플러스까지 가주네.
For honor and glory. The sea beckons.
Nice.
Steady as we go.
사라쿠사에 대한 진격을 해주네요. 특성을 획득.
At your service.
아, 맞아. 너 여기 계속 돌아다니고 있었지. 지금 사라져버린 아테네 군단 하나를 좀 발견하고 싶은데, 하. 외교관계 맺을 때만 하더라도 도시 하나밖에 없는 국가로 해가지고 제가 그냥 가볍게 치부하면 될 거야 생각했는데 땅이 하나 더 있네요, 이 녀석. 게다가 이제 아테네가 약해졌으니까 아테네와의 전쟁을 시작했나? 이 색깔이 거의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다음 세력에 또 태수령이라고 하네.
I am honored to receive you and look forward to your
확실히 붙어 있어야지 뭐 다음 단계가 가능할 것 같고.
greetings. We are civilized folk.
사라쿠세.
Welcome, welcome. In a spirit. I'm.
적절함이라는 게 이 게임이 그런 걸 계산하는 게 외교 관계도 다 퍼센트로 계산한다는 게 말이 맞을 것 같은데 표현하고 있는 바도 그렇고
Swift and silent, a shadow.
저걸 40%에서 60% 사이 정도 됐을 때 적절함이라는 걸 찍어주는 게 맞다면은 그럼 매번 할 때마다 두세 번 이상 하지 않고도 한 번쯤은 성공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또 외교 관계를 확률적인 걸로 정말 다루는 거라면은 너무 그냥 시도를 계속하면 이루어진다 라는 상황을 또 만들어서 그것이 아닌가 라는 생각도 들고, 예, 적절함, 낮음, 높음 이게 확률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면, 아니면 처음 그거를 실행했을 때 정해진 확률이 끝까지 가도록만 만들어 놓은 건지. 어? Yes! 근데 그쵸, 얘네 반란군 맞지? 베네티는. 잠시만. 반란군이 있어봤자 내가 지금 쓸 수 있는 장군이 없잖아. 아, 그치. 너 어디 있어? 얘야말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딱이다, 딱이다. 아, 이렇게 전쟁 선포는 모르겠고 일단 예, 근접해 가도록 하죠. Nice.
How can I be of assistance?
Nice. 아, 그러면은 워낙 뛰어난 암살자가 이미 여기 있고 병력을 그렇게까지 집결시켜서 공격 가기가 애매한 상황에서는 암살자의 그 뛰어난 능력으로 계속해서 군 병력을 근데 1% 2% 파손한다는 것 적에게 딱 피해를 준 턴 동안만 이득을 볼 수 있는 거지, 바로 다음 턴이면 그게 다 회복될 수 있는, 인력의 보충 자체는 자동으로 다 이루어지는 거고 어떤 피해도 입지 않으니까요. 차라리 방어, 아니 근데 요원의 능력이 워낙 뛰어나니까 계속해서 데미지를 누적시킬 수 있을라나?
확인해 볼 가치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재정 상황까지 고려한다면 괜찮을 것 같고.
Mischief and mayhem.
예, 독.
Succeeding is what I do.
지금 이 녀석이 한 부대에 집중해서 많이 죽게 만들었네요. 전체적으로 한 5명씩 죽게 할 줄 알았는데 얼마야 이게? 70명 정도? 여기 한 30명? 얼추? 45명? 100명. 100명 사망시켰네요. 놀고 있는 공유지가 하나 있는데 지금 예, 이탈리아 쪽에 필요한 다음 단계 인구가 447. 인구 성장을 높여있는 거 하나쯤 찍어줘도 식량을 뺏어가면서 무역 쪽으로 가는 게 가장 말이 될 것 같은데, 근데 또 강당이라 예, 성장 쪽으로 가죠. 무역 시설이라고 하고 있으니까 거래 시장. 식량 문제는 정말 건설하는 순간 식량이 계산되지 않죠. 제가 지금 건설하려고 하는 기록 보관소가 4단계 2개가 있고 3단계가 하나 있으니까 다 합하면은 마이너스 23, 20, 그러니까 24 이 정도 될 텐데, 예, 지금 최대치 찍었을 땐 겨울인데 38이라 최대치 문제가 아니라 이 아테네 쪽에서 들어오는 새로운 식량이 <clears throat> 적지 않다는 얘기죠. 예, 지금 정리를 한다고 시간을 굉장히 많이 잡아먹고 있는데 2단계 갈 수 있다면 하나쯤 찍어주고, 나의 장군 지금 유니스 가문 장군 한 명 더 뽑을 수 있었던 거 지금 나이가 젊을 동안 뽑아가지고 계속 키워주는 게 중요하니까 그걸로 갈까나. 지금 애 나이가 얼마냐. 요원이 아니라 이렇게 여기서는 나이가 확인이 안 되네. 이거 해봤자 안 될 거고. 예, 모집하죠. 오케이, 너는 뭐가 다르지? Legatus Legionis, Equites Consularis.
해외 진출을 하는 원로원은 자기 호위병을 항상 가지고 있다. 로마들은 앞장서 지휘한다. 그리고 이제 중보병으로 호위가 이루어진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는데, 일단 기병 선택할 기회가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항상 기병이 더 좋겠고, 이 녀석은 제대로 된 장군보다는 정치적인 거이면서, 물론 다른 장군들도 막 혼합되어 있긴 하지만 얘는 대놓고 정치적인 녀석인데 군단을 지휘하는, 지금 이제는 제국으로 이제 전환이 될 때쯤 딱 알맞는 그런 자세를 가질 녀석으로 키워봅시다. 내정을 신경 쓰는 쪽으로 말이죠. 이제 실제로 끝내고, 그 다음 파티비움 공략할 때 지원할 수 있도록 병력 두세 개쯤 뽑아놓아도 괜찮겠고,
Peace is not an easy word. Warriors speak of honor and glory, but you have little of them left.
역잔 평화를 의도적으로 거절하는 건 아닙니다. 너희들이 그냥 굴욕을 맞이하면 되는 거지. 전혀 말이 안 되는.
I offer peace as I would throw a rope to a drowning man.
저에게 지금 돈을 달라고 하는 건가요?
Well, do you wish?
뭐 돈을 주는 거라 하더라도 저거는 너무 맞지 않죠. 오케이, 스파르타 군대가 지금 진격을 시작했는데 왜 세 명 다 들어오지 않냐? 주둔군이 왜 여기 계산에 안 들어가는지 전혀 이해가 안 되네요. 뭐야 이거. 근데 후퇴를 하는 순간 오히려 지금 쌓여있는 그 밀집, 같이 싸울 수 있는 힘이 사라져 버릴 가능성이 있어서, 그러니까 스파르타가 지금 출발을 한 지점을 고려한다면은 충분히 후퇴한 걸 추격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맞서 싸워야 된다라는 걸로 가야 되는데, 상황이 이렇게 될 줄이야. 희한하네. AI가 왜 이렇게 계산했는지, 그러니까 이해할 수밖에 없죠. 지금 결과를 보고 있으면 80% 이상으로 승리를 한다고 말하고 있으니. 오케이.
그러니까 후퇴를 하면은 저를 추격한다기보단 아테네에 주둔하고 있는 저의 주병력을 때리려 하겠죠. 근데 얘네들은 이제는 지원이 불가능할 정도로 거리가 벌어진. 후퇴를 하는 경로를 알 수 있으면 되는데, 만약에 요 끝으로 가게 된다면은 도시의 전체 전투 지점 거리 바깥으로 빠져나가는 게 아니라서 도움이 될 텐데, 당연히 길가로 이쪽으로 빠져나가겠죠. 이쪽으로. 아, 정말 이건 마음에 들지 않는, 토탈워 내에서 그 순간순간엔 항상 마음에 들지 않았던. 싸워야 합니다. Goddammit. 장군도 모자르고.